성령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. 실패한 나라, 실패한 인생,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소리는 희망 없는 것뿐인, 그런데 정작 큰 문제는 외적인 실패가 아니라 그 내면의 부패함에 있었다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그들에게 들려주십니다. 오늘 우리의 모습도 다르지 않음을 봅니다. 겉은 멀쩡해 보여도 그 마음속에는 누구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욕심이 가득하고 지금의 형편에 두렵고 떨림으로 마주하게 하는 그 큰 두려움이 어두움이 자리 잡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. 오늘 성령께서 그런 우리 안에 숨겨진 더러움을 비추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그 더러움에 추한 것들이 드러날 때 민망함을 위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.